영상을 보기 전 다음 중 해당되는 것이 있다면 꼭 주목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륜입니다. 보증금이나 전세금은 세입자에겐 큰 목돈이고 나중에 거주지를 옮길 때 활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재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돈을 받아야 할 해당 날짜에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은데요. 차일피일 미루고 계속 돌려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인데요. 임차권 등기 명령을 완료하면 이사를 간 이후에도 확정일자의 효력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채권들보다 선순위로 반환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보다 먼저 시행되어야 하는 것이 바로 내용증명인데요. 사실 이 내용증명은 법적인 효력은 크게 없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하지만 현재 처한 상황이 정말 급하다면 반드시 내용증명을 발송하는 것이 좋습니다. 법적인 효력보다는 추후 권리관계를 공적으로 증명해주고 집주인에게 심적인 압박감을 주기 때문이지요. 심리적 압박을 느끼게 되면 지급명령이나 소송을 진행하지 않더라도 의외로 일이 쉽게 해결될 수도 있으며 효과적으로 압박하려면 개인의 이름보다는 법무법인이나 법조인의 이름을 적어 보내는 것이 효과가 좋을 것입니다. 내용증명은 우체국에서 발송할 수 있기 때문에 간결하고 꼼꼼하게 육하 원칙에 따라 잘 작성해야 합니다. 내용증명을 발송하였는데 답이 없거나 계속 지급을 하지 않는다면 빨리 전세금 지급명령 또는 민사적 소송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신청자의 제출 자료로만 판결을 내려주는 전세금 지급명령을 활용하는 것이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신청서를 작성하고 집주인의 주소지를 관할하는 법원에 증거자료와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별다른 문제가 없다면 지급명령을 승인하고 집주인에게 해당 사실을 알리게 되는데요. 이의가 있다면 2주 이내에 이의 신청이 가능하고 이후에 민사소송으로 진행이 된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세금 지급명령을 활용하지 못하고 민사소송을 진행하게 되면 매우 중요한 것이 보전조치를 취하는 것입니다. 가압류 또는 가처분이 해당되는 보전조치는 집주인이 재산을 은닉하거나 처분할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임시적으로 처분 또는 은닉하지 못하도록 막아둘 수 있고 나중에 대금 회수를 할 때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절차가 번거롭게 느껴지더라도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본 사건은 생각보다 복잡하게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사건 경험이 많은 대륜의 변호사들과 함께 적절한 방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